Peet 2020년 기출문제 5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전체 Peet 번호 196번, 난이도는 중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그림은 가는 이상기체가 들어있는 실린더에서 피스톤 XY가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대기압은 P0로 일정하고 이상기체 압력 부피 온도는 P0, V0, T0이다. <clears throat> XY의 단면적은 A이며 <clears throat> 용수철이 Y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0이다. 그림 나는 가에 X 위에 일정한 모래를 조금씩 쌓았더니 용수철이 Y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10분의 1 P0A가 되고 XY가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가의 상태에서 나의 상태가 될 때까지 이상기체 온도는 T0로 일정하게 유지되고 이 과정에서 이상기체가 외부로 방출한 열량은 Q이다. 자, Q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이제 문제 자체는 어렵지가 않은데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아서 난이도가 이제 중정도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풀어봅시다. 자, 처음에 이렇게 돼 있죠? A 상태에 있던 기체가 A-로 됐어요. 그러면 기체의 상태를 비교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A 상태에 있던 기체가 A-로 됐을 때 PV는 nRT로 분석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때 몰수가 바뀌지는 않았을 거고 같은 기체니까요. R도 바뀌지 않았다면 PV와 온도는 서로 비례하죠. 그래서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 이 법칙을 사용하기 위해서 한번 꼼꼼하게 요거를 적어봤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상황 파악을 해봅시다. 이 기체가 이쪽으로 대고 있는데 문제에서 대놓고 뭐가 같다고 그러는가 하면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됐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건 중요한 지식이죠. 온도는 T0로 일정하게 유지되고, 즉 등온 과정이라고 확실하게 문제풀이에서 얘기를 해준 것이죠. 그래서 등온 과정이다 라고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열은 등온 과정에서 열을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분석해 봅시다. 첫째는 여기서 이렇게 돼 있죠? 어떻게 돼 있는가 하면 얘가 정지 상태래요. 정지. 그리고 요거의 압력이 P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압력이 P로 가해지고 면적이 A고 얘가 압축된 용수철이니까 밀겠죠? 탄성력 KX로 밀 것이고 그 다음에 요 기체 대기압도 P로 밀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모두 같아서 우리가 정지 상태를 유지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 요거를 설명하는 식을 적어 봅시다. 그러면 정지가 계속 유지되니까 이 힘의 평형이죠. 그러면 이제 기체가 만드는 힘은 PA고 그 다음에 정지니까 힘의 평형을 사용해서 요거를 분석하면 <clears throat> 자, KX하고 더하기 P0A, 이제 요 위쪽 방향 힘은 두 개밖에 없죠. 다음에 요 기체 힘은 는 PA랑 같다. 이것이 이제 요거를 분석한 결과죠. 그러고 나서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탄성력은 용수철이 Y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100분의 1 P0A래요. 여기다가 요것을 100분의 1 P0A라고 적고 P0A PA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약분 A는 다 날려버리고 그렇다면 P는 100분의 101 P0일 것이다 해서 이제 나중 압력을 구했죠. 그러면 이제 그래프에다 적용을 시켜서 얘를 싹 지우고 이제 분석이 끝났으니까 얘를 지우고 나중 압력은 얼마인가 하면 100분의 101 P0라고 적읍시다. 이렇게. 그러면 그러고 나서 이제 아까 우리가 구해놨던 이걸 사용합시다. PV는 T하고 비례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 압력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여기 부피가 얼마가 됩니까? 그러면 여기 부피는 파란색으로 101분의 100 V0가 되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를 곱하면 값이 1이 돼서 T0에 비례하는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를 곱한 게 T0하고 같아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얘네 둘을 곱한 게 T0하고 비례하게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부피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그러면은 부피는 처음 부피가 부피 제로, V0인데 나중 부피가 이렇게 됐죠? 그리고 등온 과정이래요. 그러면 공식 등온 과정에서 열은 델타 U 플러스 W에서 얘가 0이니까 W랑 같으니까 P1 V1 ln V1분의 V2이다. 이게 공식이죠. 그러면 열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열은 처음에 P1 V1이 P0 V0니까 P0 V0를 적고 ln 그 다음에 처음 부피는 V0이고 나중 부피는 101분의 100이다. 101분의 100 V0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약분 약분 P0 그 다음에 V0 ln 101분의 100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살짝 귀찮은 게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일단은 얘는 방출된 열이에요. 방출된.
그래서 이 과정에서 외부로 방출된 열량은 Q이다 이렇게 했으니까 방출된 열량이에요. 그게 방출된 열인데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정리하면, 다시 정리하면 P0 V0 ln 100분의 101 마이너스 1승 해서 마이너스를 앞으로 끄집어내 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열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열은 마이너스 P0 V0 ln 100분의 101이다. 그래서 항상 분수가 이거보다는 이게 커야 됩니다. 그것이 로그를 바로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살짝 귀찮은 과정이 있어요. 그러면은 방출된 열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그러면은 요 부분만 답입니다. 요 부분만. 그래서 답을 찾아보면 똑같이 생긴 게 1번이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난이도가 중인 이유가 이제 계산할 게 이것저것 많잖아요. 첫 번째는 등온 과정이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정지 상태니까 힘의 평형 상태니까 계산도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세 번째는 등온 과정에서 열도 이렇게 계산해주고, 마지막으로 귀찮지만 마이너스를 끌어집어내는 과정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과정이 어렵지는 않은데 계산할 게 많아서 난이도를 중으로 생각했습니다. 답은 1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